사실 우리 와이프가 아침잠이 많아서 저번에 치앙마이 왔을 때도 좀 이렇게 혼자 많이 돌아다니긴 했어. 한 5일쯤 되니까 이렇게 숙소 바로 앞에 센트럴 페스티벌이 있거든요. 저게 이제 엄청 큰 쇼핑몰이라서 5일 동안 사실 저기만 갔어요. 근데 이제 저거는 뭐 쇼핑몰이지. 봐도 되나? 약간 맛집이 있다던가 뭐 그런 느낌은 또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약간 저는 구글 맵으로만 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걸어가 봤을 때 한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보고 아침도 조금 해결을 하고 한번 쓱 둘러보려고 나왔는데 오늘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아. 아, 머리 또 해야 되는데. 특이하게 머리랑 커피를 같이 파네요. 아, 머리를 좀 할까? 난 약간 뭐 한국의 뭐 가로수길이라던가 이렇게 카페들 막 착착 있고 이런 것들 좀 기대했는데 그런 분위기가 아니네. 여기도 누군가가 밥을 준다. 비둘기들 쌀을 뿌려준대. 여기서는 마스크를 굳이 안 써도 되거든요. 근데 마스크를 쓴 게 큰 길을 걸어가면 먼지가 너무 많이 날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나의 코와 입을 보호하는 용도입니다.
สวัสดีค่ะ
Can I scan? Scan?
สแกน yeah.
아, 스캔? 뭐지? 아, beef and pork 중에서 고르라고? Beef? 예. Noodle? Noodle? Rice stick noodle. User choice가 여기는 2001이라고 2021이라고 써있는데 밖에 또 2022라고 써있거든요. 유명한 사람들 사진도 막 있는데? 좀 유명한 집인가 여기? 이게 뭐지? 이걸 줬다. 와, 쌀국수네? 아, 미쳤다. 씨. 졸라 맛있어. 뭐? 아, 고기가 진짜 연해. 2021, 2022 베스트 할만하네. 크기별로 60밧, 100밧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와, 저번에 베트남 왔을 때도 <clears throat> 사실 막 맛집이라고 해서 막 찾아가는 식당들도 괜찮긴 했는데 그냥 길 가다가 이거 맛있어 보인다 해서 들어갔던 집들이 대박인 경우가 많았거든요. 야, 여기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개맛있네 진짜. 어? 카페인가? 나온 김에 카페도 한번. 아, 아니네. 카페인 줄 알았는데 카페가 아니고, 아, 누들바네. 여기 카페인가? 미스 오븐. Cold Americano one.
Hot Americano.
야, 결제를 미리 해야 되나? 어? 60이야? 어, 저 70에 써있는데. Cold one? Cold, cold.
อ๋อ ไอซ์ อ๋อ
Ice, ice. Cold라고 써있길래 cold인 줄 알았는데 ice라고 해야 되는구나. <laughs> 빵은 잠깐만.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크로와상이 존맛탱집이라는데? 커피도 괜찮지만 제발 크로와상이라고? 크로와상 푸딩이 존맛이래. 와, 이거 커피 특이하다. 산미 겁나 강한데? 아, 이 크로와상 존맛집이라고 해서 아, 고민되는데? Plain one, croffle plain one, take out. Yeah. Hey, go away. 130?
Yeah.
130니까는 한 가격이 4,963원. 여기에서 쓴 돈이 이제 200밧인데 <laughs> 밥은 70밧을 먹었어. 카페에서 200밧을 쓰는. <laughs> 날 위한 게 아니에요. 우리 집에서 숙면을 하고 계시는 우리 이제 사랑스러운 우리 마눌님, 그분을 위해서 내가 또 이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먹자고 지금 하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맛있는 거 좀 먹고 싶고 커피도 한 잔 땡긴다. 그러면은 여기가 올만한 거리라는 거지.
이걸 먹고 왔어? 이건 그냥 샀어? 자기 뭐 먹었는데?
맛있는 거 어떤데?
맛있다.
좀 더 맛있나? 그냥 평범하게 맛있나?
한국만큼 맛있는데?
평범한 거네.
비싸? 괜찮아?
이거랑 이거 200밧.
비싼데?
크로와상이 존맛탱이라고 해서 크로플 리액션을 기대하면서 왔는데 리액션이 약해.
이게 더 맛있는데? 응. 그런 기대를 하지 마라.
왜? 야, 이거 사오면서 그런 기대도 못하나?
해야지. 미안하다. <laughs>
다 진짜. 치앙마이 간호대학 옆에 있는 건데.
어디까지 갔다 왔는데? <laughs> 센트럴이 아니야?
센트럴 이런 거 없다. 센트럴에서는 뭘 먹어도 이 맛이 안 나.
아니, 이 시간에 그럼 어디 갔다 온 거야? 난 이제 일어났는데 니 어디가 갔다 온 건데?
나가야 돼. 맛있는 거 먹으려면 나가야 돼. 근처에서 해결해야지. 이런 거 안 돼.
뭐야? 여기 좀 먹어도 되는데?
시장이 있네?
술집?
그렇네. 엄청 시끄럽네? 축구한다, 축구.
아, 밥집은 일찍 닫고 이제 술집이 여는구나.
아니, 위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 뭐가 없어 보였는데?
어.
세븐일레븐 되게 크다.
우리 편의점 한 번도 안 갔나?
한번 들려보긴 해야 되겠다. 뭐가 있는지.
여기 이렇게 밥집이 쭉 있어요.
여기는 뭘 파는 데입니까?
여기 일식 파는 데래.
일식 튀김덮밥 같은 거.
응. 텐동 뭐 가츠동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카레.
요런 느낌. 이게 계란이, 야, 이게 살아있는 게 터트려서 먹어야 되나 봐.
그래서?
야, 근데 너무 덜 익었다. 면이 완전 라면이야.
음, 음, 음.
면은 그냥 우리가 되게 익숙하게 먹는 라면이야. 빵으로 가볍게 때워도 됐는데 <laughs> 너무 과하게 먹었다는 느낌이.
이게 작은 사이즈가 10이었거든? 10. 이거는 큰 사이즈야.
짠 오징어 땅콩 같은 거?
어, 맞아, 맞아.
김과자.
어우, 지겨워, 김까지.
이거 더 싼 것 같기도 하고. 여기 59밧이네.
네가 샀던 사이즈가 한 이만했다.
그 60밧 정도 했다니까.
이게 더 맛있어.
김과자가 맛있어.
김이 맛있어.
내가 김과자를 먹겠다는데.
아, 김이 맛있어. 귤을 까놓으셨어요.
<laughs> 아따라.
<laughs> 친절도 하셔.
여긴 귤이 귀한가 봐.
싸던데 뭐.
빵 기웃거리지 말고 이 라떼나 하나 먹고 말라고.
내일까지 먹을게. 하나만 먹게, 하나만.
이래 이거. 봐봐, 칼로리 써있지?
어디?
220칼로리, 400칼로리, 400칼로리야.
어디? 어디? 아니야.
그거 뭔데 이거?
400?
어?
나트륨. 나트륨.
이제 오늘 어디 가려고 하냐면 그린 고블린 게임즈라고 보드게임 샵이에요. 어떤 그런 보드게임 샵이었는데 I'm Korean board game YouTube channel. Yes. 원하면 필요한 캐릭터만도 살 수 있어. 야, 진짜 좋다. 우리는 오프라인 샵에서 이렇게 할 수가 없는데. 우와.